네, 여기는 제이픽입니다. 바로 가볼게요. 오늘은 2020년 민음 북클럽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민음사 북클럽은 제가 한 3년째? 2년째 이렇게 하고 있는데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이거 머그 보이실까요? 민음사 10주년을 기념해서 한 민음사 북클럽에서 나온 굿 머그라고 해서 지금도 되게 잘 쓰고 있는 걸 한번 가져와 봤고요. 이번에는 어떤 굿즈, 그 다음에 특별히 북클럽 에디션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 로고가 좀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민음 북클럽 이렇게 써있고, 이번에 민음사 패밀리데이도 갔다 왔는데 이렇게 직원분들 티셔츠가 이 로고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거는 따로 파는 거는 아니었는데, 그래서 이 로고도 조금은 익숙하고, 그 다음에 이 로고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민음사가 친환경에도 많이 신경을 써서 이런 포장이나 이런 게 대부분 분리수거가 되는 걸로 되어 있어요. 지금 이것도 종이 테이프입니다. 그래서 벗기면 이렇게 파우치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 굿즈가 들어있습니다. 이게 그겁니다. 가이드북. 그래서 북클럽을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이번에 처음으로 만드셨다고 했는데 평으로 되어 있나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민음사 TV에서 봤었는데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노트 굿즈입니다. 두 종이 같이 들어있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고른, 정말 예쁘네요. 이렇게 보니까. 그래서 제가 고른 북클럽 에디션 이렇게 세 권이 담겨져 있습니다. 거의 500권이 되는 민음사 지금까지 나온 책들 중에서 고를 수 있는 세 권의 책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북클럽에서 뭘 주는지 이렇게 공개했을 때 제일 궁금했던 건 에디션도 되게 궁금했지만 사실은 저는 굿즈를 되게 좋아해서 이게 제일 궁금했었습니다. 이렇게 북 파우치인데 이거부터 먼저 한번 빨리 보도록 할게요. 이게 바로 민음사 북클럽 북 파우치입니다. 이렇게 민음사 시그니처 컬러 그린으로 되어 있고, 여기 북 써있고 민음사 북클럽이 원형으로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고요. 이렇게 펼치면 책을 여기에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, 여기 지퍼 공간도 두 군데나 이렇게 있습니다. 손목 스트랩이 있는 게 되게 좋네요. 이렇게 사이즈는 제 손바닥하고 비교하면 이 정도입니다. 이 북클럽 에디션을 넣어보면 이렇게 들어가고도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채울 수 있는 것도 있어서 이렇게 잠금장치 역할도 있어서 책이 빠지거나 이런 거는 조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간편하게 들고 다니는 컨셉이기 때문에 한두 권 정도 책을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노트가 두 종이 들어있는데 네, 하나는 sentence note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떼어져서 이렇게 붙어요. 그러니까 종이 같은 데 붙일 수 있고 필사 같은 걸 하실 수 있는 인덱스 형태의 노트가 이렇게 sentence라고 나와 있는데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나온 건 노트라고 적혀져 있고요. 네, 조금 사이즈가 크죠. 길쭉하고요. 날짜, 제목, 그 다음에 별점 같은 걸 적을 수 있고 책에 대한 감상을 이렇게 적을 수 있는 노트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. 독서 기록 같은 걸 남기면서 써도 되고 영화 감상, 뭐 노트 이런 걸로도 써도 되는데 민음사 북클럽 노트니까 이 책들을 읽은 걸 쓰고 앞으로 읽을 책들에 대한 감상을 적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노트는 이렇게 두 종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볼 거는 민음사 북클럽 에디션입니다. 총 7종이 있는데 그 중에 3권을 이렇게 고를 수 있어서 저는 가져왔습니다. 무서움을 배우러 나선 소년 이야기, 그림형제 이야기가 이 안에 담겨져 있고요. 낮이 어둠에 잠기듯 아름답다 라고 되어 있어서 이거는 두 명의 시인의 시선집이고요. 드라마, 안톤 체호프의 단편선 드라마입니다. 해외 세계문학 전집처럼 약간 생긴 것 같아서 역시나 잘 나와 있고요. 이 책들의 마지막 부분에는 편집자 레터가 있습니다. 이 작품들은 사실 이미 나왔던 작품들인데 민음사 북클럽에서 select이 돼서 민음사 북클럽 에디션으로 나왔잖아요. 편집자들이 왜 골랐는지 디자인적인 요소나 선정 이유 같은 게 담겨져 있어서 그런 재미로도 보셔도 됩니다. 제일 기대되는 게 이겁니다. 무서움을 배우러 나선 소년 이야기. 독일 문학의 아버지로도 알려져 있는데 독일 지역의 그런 민담들, 전설들을 이렇게 모은 건데 잔혹동화로도 알려져 있죠. 이 안에 담긴 소년 이야기도 약간 무섭기도 합니다. 여름이 다가오기도 해서 이 책은 특별히 골랐고 안톤 체호프는 워낙 평상시에도 좋아했고 이 낯이 어둠에 잠기듯 아름답다라는 작품은 선집 형태로 모여져 있는 책입니다. 민음사 세계 시인선처럼 그 안에 이렇게 원문이 있고 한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색깔도 너무 잘 나와 있고 앞으로 1년 동안 하는 민음사 북클럽의 행사나 이벤트를 잘 참여하면 나머지 4종도 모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하셨기 때문에 한번 그것도 모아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민음사 북클럽에선 이미 나왔던 책들 중에서 이렇게 3권을 고를 수 있었는데요. 이게 무려 489권 정도에서 3권을 고르는 거여서 되게 힘들게 매년 골랐지만 올해는 제목을 쓱 보고 그냥 바로 골랐습니다. 고민하지 않고. 첫 번째로 고른 책은요, 세계시인선 54번 패터슨이라는 시집입니다. 제가 영화 패터슨을 되게 인상 깊게 봤는데 영화의 모티브가 된 시집이라고도 알려져 있어서 가져왔고 영화 포스터가 있죠. 민음사 세계시인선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여러 개가 있어요. 우선 이 디자인이 되게 모아놓으면 예쁘다는 거. 내용적으로는 이렇게 펼쳐보면 한쪽에는 원문이 있고 한쪽에는 번역문이 있습니다. 조금이라도 비교할 수 있으면 그 재미도 있고요. 언젠가는 이 시집을 원어로 읽어보고 싶다라는 자그마한 동기부여도 생겨서 이 시리즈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패터슨을 골라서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이 두 권은 세계문학 전집에서 가져왔는데 정말 생소한 작가이자 작품입니다. 세계문학 전집의 묘미가 거기에 있습니다. 모르는 작가인데 그래도 민음사의 초이스를 믿어보고 한번 작가도 조사해보고 작품도 알아가 보면서 읽을 거여서 더 설명을 할 수 없습니다. 안 하는 게 아니라 잘 몰라요. 민음사 TV에서 세계문학 전집을 누군가 소개를 할 때 이렇게 말했더라고요. 저걸 다 읽고 기존에 생각했던 생각과 가치관이 변화가 없을 리가 없다 라는 어떤 교수님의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저도 그걸 살짝 믿거든요. 그런 세계문학전집들을 읽었을 때 꽤 많은 충격과 변화들이 있었기 때문에 민음사가 그래도 선정해서 출판을 했기 때문에 믿어보면서 이 두 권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사실 이 북 파우치입니다. 들고 다닐 생각에 벌써 기분이 좋아지는데 북 파우치가 있고요. 노트 굿즈가 이렇게 두 종 들어있습니다. 네, 가이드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앞으로 민음사 북클럽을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언제나 그렇지만 이번 민음사 북클럽 에디션 정말 잘 나왔다는 점, 네, 이렇게 세 권을 저는 골랐고요. 기존에 나와 있는 책들 중에서는 이렇게 시집, 그다음 프랑스, 폴란드 작가의 작품을 가져왔습니다. 민음사 북클럽 가입을 했더니 책이 기본적으로 6권을 고를 수 있었던 거죠. 북클럽 에디션 3권에 기존에 나와 있는 건 3권, 이렇게 북 파우치, 그 다음에 노트 굿즈 2개, 가이드까지. 북클럽 행사로는 패밀리데이가 이미 열렸어가지고 패밀리데이도 참석했었는데 책이 저기 아래에 쌓여 있고요. 하반기에는 또 패밀리데이가 온라인으로도 열린다고 합니다. 또 기대되는 게 서울국제도서전이 이제 6월 초에 있습니다. 민음사 부스와 여러 책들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. 네, 지금까지 민음사 북클럽 2022년 언박싱 겸 약간 소개 영상이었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